하루에 10,000칼로리 믿어지시나요? 영국의 한 30대 헬스 트레이너가 체중 감량 챌린지를 보여주겠다며 무모하게 살을 찌우다 돌연 사망했습니다. 햄버거, 피자, 케이크 등 매일 엄청난 양의 정크푸드를 먹어치운 결과 그의 심장은 비명을 지르다 멈춰버렸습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필리핀과 중국의 유명 먹방 유튜버들도 방송 중 심장마비와 뇌출혈로 연이어 사망했습니다. 원인은 모두 과식과 그로 인한 고혈압이었습니다. 과식은 단순히 살만 찌우는 게 아닙니다. 혈액 속에 기름을 끼게 하고 인슐린 기능을 망가뜨리며 혈압을 폭발적으로 상승시킵니다. 특히 혈관이 노화된 우리 시니어분들에게 과식은 시한폭탄과도 같습니다. 추운 겨울 혈관은 더 수축합니다. 오늘 저녁 배부름보다는 약간의 아쉬움을 남기는 소식 어떠신가요? 그게 바로 장수의 비결입니다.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행복천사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